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저희는 쉬는 날이에요. 원래는 산에를 갈까 하다가 태풍의 영향인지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백담사, 백담사를 왔어요. 아침에 청소도 하고 또 식당 가서 밥도 먹고 그리고 지금 바로 올라왔어요. 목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목감기 약도 먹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약을 먹어갖고 졸리진 않을까 살짝 걱정이 됩니다. 화장실을 들렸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매표소에서 표 끊지 않고 바로 가는 거야?
그냥 바로 가는 거라고 합니다. 저도 초창기 때 운동할 때 왔었던 곳이라서 올라가는 길이 약간의 경사도가 있어갖고 그때는 그것도 굉장히 힘들게 올랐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렇지만 양 옆으로 한쪽은 산이고 한쪽은 계곡이라고 폭포? 계곡이래가지고 눈이 즐겁고 마음도 즐겁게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가면서 중간중간에 아름다운 풍경이 나오면 영상을 켜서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물 색깔이 무슨 다시마 물 같아.
진짜 미역국?
구수하겠다.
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지난번에 우리가 왔을 때 어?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? 이거? 와, 여러분 이거 머루예요. 맛있겠다. 이거 한국 키위라고 불리잖아요.
이유.
주웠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을 것 같아.
이건 떨어진 거 먹는 거예요.
음! 진짜. 오빠 하나 먹어봐. 껍데기 벗겨서.
음.
약간 새콤달달하면서 키위보다 더 맛있어.
음흠.
이제 좀 있으면 단풍 시즌이잖아요. 여러분들 시간 되면은 여기 강원도 백담사 꼭 한번 오셔갖고 이렇게 저처럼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세요. 버스로 올라가도 너무 좋지만 걸어서 올라가면 이렇게 산세도 느낄 수 있고 이 음이온도 맞으면서 갈 수 있잖아요. 무엇보다 눈이 즐겁잖아요. 지금 시간이 한 시 반밖에 안 됐는데 밝기가 지금 한 다섯 시, 네 시 된 것 같아요. 여기 마을 사람들은 아침마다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하면 완전 운동되겠다.
이렇게
그치? 그냥
일상이지 뭐 진짜.
건강하겠다. 백담사에 올라갔던 버스가 내려오고 있어요. 이게 다 도토리예요. 가면서 도토리가 막 밟혀가지고 아그작 아그작 거려요.
찍어줘.
왜? 신랑이 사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 좀 찍.
음이온 베이비.
<laughs> 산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작은 폭포가 만들어졌어요. 아, 정말 시원하다. 풀향기가 너무 좋아. 버스. 지금 사십오 분 정도 걸어왔어요. 온 만큼 가면 도착할 것 같... 가다가 벌통을 발견했거든요. 그런데 여기 말벌통이 있어요. 말벌집이 있어요. 아, 쟤네 아마 다 죽였을 것 같은데 얘네가? 말벌 다섯 마리만 있어도 벌통 하나를 아작낸다고 하더라고요. 이 다리까지 왔는데 내 기억으로는 이 다리 건너서 조금 걸으면 백담사에 도착했던 걸로 그렇게 기억을 해요. 지금 오면서 다람쥐 구경도 하고 엄청 서둘러 오지는 않았는데 약간 빠른 걸음으로 걸었긴 했거든요. 벌 들고 걷는 거를 많이 했더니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역시나 걸어서 커브를 살짝 돌고 한 일 분 걸어서 일, 이 분 정도 오니까 절 입구에 온 것 같습니다. 스님들도 산책하시나 봐요. 길이 너무 예쁘네요. 백담사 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. 절도 규모가 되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저번에는 늦게 와가지고 절을 못 보고 갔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아름답다. 절을 좀 한 바퀴 둘러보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. 절에 부처님한테 그냥 감사 기도 잠깐 드렸고요. 영상은 찍지 않았습니다. 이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아우, 또 한 시간 반 정도 내려가려고 생각하니까 피곤하네요. 그래도 내려서 가기로 마음을 먹었으니, 걸어서 내려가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걸어서 내려가렵니다. 집에 가서 씻고 오늘은 집에서 감바스나 좀 해먹으려고 합니다. 좀 얼큰 매콤하게. 아까 먹은 밥이 거의 반 정도는 소화가 된 것 같아요. 이제 부지런히 부지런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전?
감자.
감자 좀 봐.
음, 맛있어.
먹어야 맛있지? 먹어야 맛있지?
또 몰랐어?
응, 이렇게 이렇게 있냐?
섞었나?
옛날에 거기가 맛있었잖아. 우리 그 생선고깃집인데 화덕 생선고기 해초가 완전히
이따가 김치도 또 약한 불 살살살 숨이 낀 것 같은데.
항상 여기 보자. 이거 다 끝낼 거 아니야.
그래도 좋아요.
너무 행복했어.
아, 여기 그래도 여기도 그랜드.
네, 맞아. 근데 이게
아니 근데 그래도 저 이게 아침보다는 때깔이 좋은데.
초점이 안 잡혀.
아쉬운 거야. 우리 신랑이 길 건너 내려주는 바람에 차를 못 봤어. 이제 타고 간다.
레스로 비행기
형진이랑 다 같이 형진이 벤츠 성대랑.
비행기 비행기.